서울시는 지난 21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10개 노선을
과천시가 추진해온 과천 위례선의 정부과천청사역까지 연장이 확정됐습니다.
위례과천선은 2년 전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신규 광역철도 사업으로 반영됐습니다.
국토부는 최근 위례 과천선을 기존 도시철도의 연장선이 아닌 신설형 노선으로 보고 국가 시행, 운영 원칙을 밝혔습니다. 정부 사업으로 추진하기로 한 겁니다.
서울시는 지난 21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10개 노선을 추진하는 내용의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당초 함께 발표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위례 과천선 계획은 빠졌습니다.
18일 서울시청 앞에서는 강남구 일부 주민들이 집회를 벌인 상황. 서울시가
과천시가 추진해온 과천 위례선의 정부과천청사역까지 연장이 확정됐습니다. 과천 3기 신도시 개발에 따른 국토부의 광역교통개선 대책에 포함된 것인데요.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송파구와 과천시를 잇는 과천 위례 간 광역철도 노선입니다. 총 길이가 15.2km로 송파구 복정역에서 강남과 서초를 거쳐 과천 경마공원역 사이를 오갈 예정이었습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과천 위례선을 정부 과천청사역까지 연장하기로 확정했습니다.